예, 멤버 여러분, 내일 방송을 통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난 금요일 날 있었던 PPI 넘버가 제가 굉장히 우려를 했었죠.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늘어난 것에 대해서 우려가 돼서 현금 확보를 좀 더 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뚜껑을 까서 오늘 아침에 FOMC에서 발표한 minute였죠. Minute. 그래서 그 안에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사실 인플레이션 리스크가 상당히 우려된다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발표하자마자 IT 섹터와 consumer discretionary sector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메타도 마찬가지, 테슬라 이런 것들이 제가 평소에 여러분한테 warning을 드렸어요. Consumer discretionary는 없애거나 줄여라. 또 IT 섹터는 뭐 엔비디아 뭐를 포함해서 비중을 줄여라. 이런 것들이 유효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 4월에도 그런 경고를 해서 여러분한테 20년 만에 찾아온 기회이다. 그래서 모든 현금을 다 확보하기를 바란다. 현금을 가지고 뭐 엔비디아든 AI 섹터에서 데이비드 형님 30대 그룹 위주로 구매를 매입을 하면 좋겠다라고 했죠. 그 다음부터 최하점 4월달 최하점에서 6월 올라갔을 때까지 회복 때까지 30에서 40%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으면은 2월이 1, 2월이 이제 계속 S&P 500가 6,300까지 있었죠. 6,350, 3, 290, 뭐 300까지. 그러다가 이제 폭락을 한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근데 폭락할 때 외부 자금을 유입을 하거나 그다음에 현금을 확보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전에부터 제가 현금 확보를 해라 그랬으니까 매입을 하셨던 분이 지금 굉장히 소득, 성장 속도, 자산의 성장 속도가 가장 빠른 사람들이죠. 그때 들으신 분들. 그때 뭐 들었지만 실행을 안 했던, 이해는 했지만 실행을 안 했던 분, 그 다음에 실행을 조금 했던 분들이 가장 지금 성장 속도가 더딥니다.
뭐 제 말씀이 다 맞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에 따라서 뭐 조정을 했겠죠. 분명히 그분들도 생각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2주 전, 3주 전부터 8월 시장이 안 좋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뭐 185불에 갔다가 10몇 불씩 이상 떨어진 상황이고, 메타도 마찬가지죠. 800불 넘었다가 곤두박질 치고 있었고, 메타도 마찬가지고, 그 외 데이비 형님 3대 그룹이라고 나와 있고 좋은 주식이기는 하지만 특히 뭐 AMD 이런 거는 많이 팔아야 됐었고 그런 상황에서 주위 보니까 팔긴 팔았어요. 뭐 어떤 분들은 뭐 10% 20% 더 파신 분들. 제가 이제 어제 그젠가요? 매경에서 메아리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금요일 날 저는 30% 팔았다 그랬고 월요일 날 10% 더 팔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무엇이 도움이 되느냐? 한정된 자산으로 여러분들이 자산 규모를 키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투자 어카운트 안에, 투자 계좌 안에 있는 돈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 활용하는 방법이 rebalancing 전략입니다. 떨어질 것을 예측을 할 수 있다면은, 예측이 맞다면은 떨어졌을 때 사서 샀다가, 그죠? 많이 폭락했을 때 사기 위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떨어지기 전에 고점 때 현금을 많이 확보해서 팔아가지고, 그러면 떨어질 때 덜 떨어지겠죠? 확실히 전체적인 포트폴리오의 하락폭은 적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래서 3% 4% 떨어졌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0.5에서 0.2, 많이 빠져야 아마 1% 정도 빠졌을 거예요. 얼마나 많이 팔았냐에 따라 어떤 주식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되면 2, 3%, 하루에 2, 3%가 번 거예요. 덜 떨어졌다는 거는. 그와 동시에 현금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저점을 잘 우리가 찾아서 들어갈 수 있다면은 그거는 제가 결정할 거예요. 항상 뭐 발바닥까지는 제가 할 수는 없죠. 저점을 잘 찾아서 어느 시기에 적당한 시기에 들어간다면은 그 현금 확보된 돈으로 예를 들어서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183불에 팔았어요. 그래서 160불에 다시 들어왔다. 그러면 20몇 불이 떨어진 것을 다시 했죠. 그러면 이 160불이 200불 갈 때 어떤 사람은 180불 안 팔고 있다가 떨어지고 올라가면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10만 불어치라면은 떨어질 때 4만 불어치 팔고 그 4만 불이 107, 나머지 놔두고 40% 팔고 떨어졌을 때 들어가서 샀던 사람은 그 200불 됐을 때 이게 만약에 그 차액이 10% 이상 15% 이렇게 나는 겁니다. 올라가는 폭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안 팔고 가만히 사서 모은다는 개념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10% 정도 올라가 있는데 팔고 사신 분들은 15에서 17, 18, 운이 좋으면 20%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리스크잖아요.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베타는 똑같아요. 근데 섹터 로테이션과 rebalancing을 통해서 똑같은 리스크에 한 사람은 15% 올라가 있고 다른 사람은 7, 8%밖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이 개념을 계속 설명하는데 못 알아듣고 엉뚱한 행동과 말을 계속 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됐기 때문에 대책을 못 세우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 멤버들, 여러분들 최근에 오신 분들 마찬가지지만 공부가 안 되신 분들은요, 10년, 10개월 된 죠 4년 돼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부가 안 되면요. 그래서 공부를 되신 분들은 대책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개념이 작기 때문에 이런 데이비드 형님이라는 사람이 이런 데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계획이 나오는데 아무 생각이 없이 이런 데도 빠지면 빠지는 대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얘기를 한다고요. 내가 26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깨달은 노하우를 그런 것들을 여러분한테 전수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당장은 알 수는 없죠. 근데 알라고는 노력은 해야 됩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신 분들이 저는 99%라고 생각합니다. 1% 모든 분들이 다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모든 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고, 이번에 한국의 행사 때 거의 140, 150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오셨으면 좋겠고, 그래, 이런 뭐 내일 장, 이제 다음 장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이제 뭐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이번에 큰 리스크가 두 개가 또 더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8월 말이죠. 29일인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을 상회하더라도 그 장 자체가 이런 경우라면 굉장히 안 좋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려가 됩니다. 느낌이 안 좋습니다. 두 번째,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항상 하는 거지만 현금을 확보를 많이 해라 그렇지 엔비디아를 다 팔고 나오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두 번째는 변동성을 줄이는 거죠. 두 번째는 잭슨홀 미팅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에메랄드 시티 가는데 두 가지 길이 있는데 한 가지 길을 몰라요. 지금 우리가 어떻게 갈지.
그래서 이 금요일 날 아침에 연준 의장 파월이 어떤 얘기가 될 것이냐. 여러분 이제 판이 짜져지지 않죠? 인플레이션이 우려된다는 것을 분명히 hawkish하게 얘기할 거란 말이죠. 그럼 9월 금리 인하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9월 금리 인하가 안 되면은 지금 조바심이 터져 있는 파월이 정치적인 압력을 위해서 잘라버리든 어떤 이유든 그렇게 되면은 시장 자체가 꼬꾸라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9월달 안 올라가면 안 내려가면은. 그러니까 여러 가지 리스크가 커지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리스크가 커질 때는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이 맞다라는 것을 제가 방송 때마다 한 달 전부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직 따라주지 않은 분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서 잘 따라주신 분들은 한 번 실수는 괜찮아요. 근데 두 번 실수를 하면은 이제 이거는 본인의 성향이 안 맞는 거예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파는 걸 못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미국 주식을 할 때 포트폴리오 위주로 생각하셔서 투자를 잘 하시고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제 말씀을 이번에도 맞아서 축하드리고 투자 리스크는 확실히 늘어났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내일 뵙겠습니다. 네.